후, 이곳에 있는 toilet들은 적당히 정리된 것 같나? 뚜뚜루뚜. 하지만 어디선가 뭐야, toilet들이 아직도 남아있다고? 그래도 내 상대는 카메라맨 연합에 저 정도로는 상대도 되지 않지. 쓰러진 카메라맨도 없구만. 아니, big toilet이 두 마리 나왔잖아. 부족해. 이걸로는 저 녀석들을 이기기에는 좀 무리야. 새로운 연합군, 새로운 지원군인가? 스파이더 카메라? 죽여버려 toilet들을. 스파이더 카메라. 잘한다. 저 녀석, 저 녀석은 내가 죽여야겠군. 연합군의 복수, 카메라맨들의 복수다. 죽어라! 호, 겨우 살았군. 카메라 스파이더가 잘 처리한 것 같구만. 하지만 그때 갑자기 뭐야 이 녀석은! 스파이더 toilet인 거야? 음, 이런 나를 덮치잖아. 아, 뭐지? 새로운 지원군인가?
무슨 일이고? 스파이더 toilet들이 다 죽여버리잖아. 당신들은 누구신가요? 예. 아니, 누구시냐니까요. 예. 이름이 예요? 예. 거짓말 치지 말고 빨리 알려주세요. 네, 저는 스피커맨 종족의 리더 프리입니다. 아, 새로운 연합군이구나. 근데 왜 또 프리냐, 카리처럼. 님은 누구세요? 아, 저는 스피커맨. 아니, 얘네들은 춤만 춰. 날 좀 쳐다봐요. 전 스피커맨 종족 이예의 부대장 스피커맨 이예 스부입니다. 그렇군요. 그럼 다음은 딱 봐도 스피커맨 이예 부대 스피커맨 이예 하는 스피커맨의 관리자 수관이겠구만. 당신이 수관인가요? 어, 어떻게 알았지? 당연하지 뭐. 당신들은 뭐야, 빅 스피커맨인데 왜 빅 카메라맨보다 한참 크지? 스피커맨 종족이 새롭게 지원도 왔다. 예. 이제 toilet들에 다 쉽게 이길 수 있겠지? 하지만 토이, 스파이더 toilet들이 겁나게 많이 몰려온다. 이런 toilet들, 큰 toilet들이 너무 많아. 어떡하지? 아, 여기 아닌데. 빅 스피커맨들이 다 이길 수 있나? 뭐지? 내 예상보다 빅 스피커맨들이 월등히 세잖아. 빅 스피커맨이 왜 이렇게 세지? 어쨌든 상대들이 너무 강력해. 아, 아, 아. 당신은 누구죠? 전 카메라 우먼입니다. 지글지글지글 탕탕탕. 카메라 우먼? 파워레인저의 블루 역할을 맡고 있죠. 무슨 일이고? 파워레인저라고? 저기 있는 얘는 내가 유인해야겠네. 굳이 내가 잡을 필요는 없지 이제. 야, 나, 아, 맞다. 나 지금 신의 힘을 빌린 상태구나. 따라와 할 거면 따라와 보시지.
한 대 내가 때려줘야겠구만. 도망쳐! 빅 스피커맨! 뭐야, 빅 스피커맨은 거북목이잖아. 저 녀석을 죽여줘! 빅 스피커맨 죽여버려! 안돼, 빅 스피커맨이 죽었잖아. 윙, 지지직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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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뭐지? 카메라 우먼도 엄청나게 세잖아. 후, 이번에도 충, 이번에도 꽤나 toilet들을 많이 잡았군. 근데 새로운 변이 toilet이 이렇게 많이 나오다니. 어떡하지? 큰일 났군. 일단 밤이니까 잠을 좀 자야겠어. 이 공터를 기준으로 계속 toilet들을 잡아가면 되겠지? 근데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는 결국엔 면-, 연합군이 못 이길 수도 있어. 어저, 어떻게 하죠, 프리? 아, 걱정 마세요. 만약에 G맨 toilet이 나온 거나 엄청 강력한 변이 toilet이 나온다면 저희들도 최종 병기를 꺼내면 됩니다. 그게 무엇이죠? 그건 지금은 말해드릴 수 없군요. 뭔가 예상이 되는데. 음, 알겠습니다. 끝인? 네, 끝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생각보다 분량이 짧군요, 원래보다. 근데 이번 영상은 조금 노잼으로 나온 감이 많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이번 화에는 타이탄 스피커맨을 꺼내면 안 돼. 어, 스포해버렸다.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안 돼, 너무 강력해 할 때 카메라 우먼을 꺼낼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. 못했을 겁니다. 당연히 스피커, 그 타이탄 스피커맨을 꺼냈을 거라 생각했겠죠. 하지만 틀렸습니다. 저는 카메라 우먼을 꺼냈죠. 하하하하하하. 여러분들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. 아, 근데 이 모드 조금 그게 있네요. 아, 스키비디 토일렛 모드면 조금 뭐 헤드셋 같은 것도 있고 몽둥이 빠따 같은 것도 있고 총도 있고 해야지. 과연 다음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. 끝!